넘어가야 돼, 넘어가야 돼.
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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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아,
칠 수 있어요.
어, 칠 수 있어, 칠 수 있어.
친다고? <laughs> 알겠습니다. 야, 저거, 저거 지금 친다고요? 야, 경사도 장난 아닌데?
아니라 코를 따야 됩니다.
그거는 치우면 안 되는 거예요?
쉬어도 돼.
치워도 되는데 치우다가 공을 건들면 안 돼.
아, 안 건드렸어요. 안 건드렸어요.
와, 기술 좋다.
원래 근데 저거 원래는 벌타예요, 벌타.
저 제가 shorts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
저게 저게 저기 뭐 이동할 때 죽은 게 아니잖아. 살아있는 거잖아.
죽었잖아요.
죽었어요.
살았다고요. 얘가 죽었구만.
내가 그
죽었나요? 죽었구만.
나오라고요. 뭐 어디로 갈지 모른다고요.
우와!